아, 진짜 시끄럽게 뭐 하는 거예요? 왜 남의 방에 들어오고 그래요?
네가 먼저 들어왔어. 맘대로 들어와 놓고 이깟 걸 안 받고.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어떡해. 이봐요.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 일어나요. 여기서 이러면 어떡해요? 일어나요. 아, 진짜.
웃고 싶어서 그냥 하는 말인데 그대 왜 이렇게 내 맘을 몰라. 정말 다시 사랑에 미쳐서 지독하게 내 마음을 쥐고 흔드나 봐요. 그대 떠난 그 자리에 서서 나는 아직 그대만 보죠. 너무 아픈데 언제쯤 우린 서로 남이 될까. 이별을 말하고도 한동안 사랑했잖아. 아직까지 그런 듯한데 아픔이 가시질 않아. 다시 몇 번을 참아봐도 잘 가란 그 말 그대 왜 이렇게 내 맘을 아프게 하나요. 다짐했는데 다시 사랑에 미쳐서 지독하게 내 마음을 쥐고 흔드나 봐요.
응? 승미야, 오빠 안 들어왔나 봐.
오빠가 안 들어왔다고?
문 잠그고 나와요.
죽이진 않겠네. 여기서 할머니가 사셨다는 거야?
열쇠 줘요. 그쪽 차키예요. 할머니 드려요. 아무 말도 하지 마요.
어제는
진짜 내가 힘만 조금만 더 셌음 마당에 끌어다 밖에서 재웠어요.
그래?
한 번만 더 그래 봐요. 경찰에 확 신고해버릴 테니까.
그럴 거면 해장국은 왜 끓였어? 이불은 왜 덮어줬어? 칫솔은 왜 두고 나갔어?
그거야.
그거야 뭐.
할머니 손자니까 그런 거죠. 할머니 손자라서 한번 봐준 거라고요.
별것도 아닌 거 거절하니까 성질나서 그런 거야. 그러게 소주를 왜 먹여?
아니 그게 무슨 말이야? 은성이를 계속 2호점에서 일을 하게 하신 거야?
어머니 속인 괘씸죄로 2호점 매출은 올리게 하실 건가 봐. 애가 일은 좀 잘하고 있었나 보더라.
아우, 얘 아무리 매출이 중요해도 그렇지. 속에 능구렁이 1000마리 들어있는 노인네. 도대체 무슨 꽁꽁이야.
유승미 씨.
팀장님, 이게 뭐예요?
그거 2호점에서 추진하는 입찰 서류예요.
입찰이면 동해에 직접 가는 거예요?
그럼요. 입찰은 거의 현장 접수니까.
그럼 여긴 누가 가요?
거기 2호점에서 입찰 제안한 두 사람이 가겠지?
1박 2일 가는 건가요?
첫날 접수하고 현장 설명회하고 다음날 미팅이니까 1박 2일 가야죠.
그럼 본사에선 아무도 안 가요?
이번 프로젝트는 2호점 주관이니까 본사는 서류 지원만 해요.
창수 설렁탕 사장이 우리 회사 제2공장 공장장 출신이라고 들었어요.
그래, 박창수가 우리 설렁탕 비법 몰래 알아내서 차린 거야.
그쪽도 입찰한다던데 맛이 비슷하면 결국 가격 경쟁이잖아요. 그래서 현지 음식과 결합한 아침 메뉴에 입찰해보면 어떨까 생각해봤어요.
아침 메뉴 입찰?
네. 설렁탕 사골국에 동해 곰치국하고 곰치 샐러드를 추가하면 입찰에 승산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제안서 새로 만들어 온 거야?
동해 음식이라서 현지에서 조리장 구하기도 쉽거든요.
두고 가. 검토해 볼 테니까.
네. 그럼 가보겠습니다.
다 됐어요. 그럼 잘해봐요.
네, 감사합니다.
며칠 동안 사장님 연락 없는 거 보니까 그건 결제 안 해주실 모양이네요.
아, 그럼 원래대로 설렁탕만 입찰해야겠네요.
지시하신 대로 새로 작성한 운영 신청서하고 제안서입니다.
아무한테도 보고 안 했지?
예, 제가 직접 했습니다. 아무도 모릅니다.
좋아. 이거 선발대 보내야 하는데 유승미 보내.
유승미 씨요?
입찰 경험도 쌓고 젊은 직원들 일 가르쳐야지.
유승미 씨,
네, 팀장님.
급하게 가게 해서 미안한데 출장 좀 가야겠어요.
출장이요?
동해 입찰 서류에 추가할 게 생겨서 갖다 줘야 하는데 사장님이 승미 씨 보내라고 하시네요.
사장님이 저를요?
입찰일도 배울 겸 유승미 씨 보내래요.
몇 시까지 어디로 가면 돼요?
사장님이 결제해 주셨어요?
방금 전화 받았으니까 두 번째 제안서류 미팅 준비해요.
네. 저희 그럼 서류는요?
본사 직원이 갖고 간대요. 현장 설명회장 앞으로 간답니다.
네.
뭐 먹을 거야?
난 밥 생각 없으니까 가서 먹고 와요. 떡볶이 1인분 주세요.
네.
아, 오징어도 한 마리 주세요.
네.
밥 생각 없다면서 많이도 산다.
고속도로 타면 이런 거 먹어줘야 되거든요. 얼른 밥 먹고 와요.
됐어. 혼자서 밥을 먹으래. 진짜 치상호 네가 나 이상이야. 기어이 사람을 굶기냐?
밥 먹고 그래도 제가 안 먹어놓고는
혼자서 잘도 먹는다.
이런 거 안 먹는다면서요. 호두과자 먹을래요?
달아서 싫어.
그럼 이거 먹어요.
운전하면서 떡볶이를 어떻게 찍어 먹냐?
그럼 오징어 먹든가.
냄새나서 싫어. 떡볶이 먹을 거야. 줘봐 얼른.
찍어 먹어요.
떡볶이 찍어 먹다 사고 나면 네가 내 인생 책임질 거야?
저요.
먹을만하네. 더 줘봐. 아.
두 사람은 일찍 출발했다니까 승미 씨 일찍 도착하면 고은성 씨한테 전화해요.
어디쯤 가고 있어?
여유 있게 출발했구나. 그래, 그럼 끝날 때쯤에 그 앞으로 갈게. 준세 형이 온다고? 야, 넌 출장이 놀러 가는 걸로 보이냐? 박준세를 왜 불러?
준세 오빠도 일 때문에 오는 거예요. 크루즈 레스토랑 동업 제의 받았대요.
뭐?
그래서 그 일 볼 겸 온다고요.
아, 그게 그거지. 자기 일 보는데 남 일하는 날 왜 따라와?
회사 일 끝나고 만나는 건데 뭐가 문제예요?
넌 나의 반쪽 가슴, 난 너의 반쪽 가슴 되어 시간이 지나서 주름이 늘어나도 영원히 함께 할 거야.
우와,
내가 더 사랑할게.
바다 너무 예쁘죠? 그쵸?
내가 더 아껴줄게.
그러네.
눈물이 나고 힘이 들 때면 아플 때면 함께 아파할게.
바다 냄새 좋다.
평생을 사랑할게. 평생을 지켜줄게. 눈물이 나고 힘이 들 때면 아플 때면 함께 아파할게. 평생을 사랑할게. 평생을 지켜줄게. 결혼해줄래?
우와.
시간 남네. 뭐 할래?
뭐 어디 가서 제안서나 읽든가.
며칠을 들여다봐놓고 아직도 못 외웠냐?
시간이 남으니까 그러죠.
저거 뭐야? 어? 누구 많이 닮지 않았냐?
아, 난 할머니만 보면 마음 짠하더라.
나는 안 짠하냐?
잠깐만요. 이런 데선 맨발로 다녀야지. 아우, 좋다. 그쪽도 벗어봐요.
어? 야! 아이. 서봐.
됐어요.
서 있어.
됐다니까요.
늙으면 추억으로 산다며. 사진이 있어야 보면서 추억을 하지.
찍었어요? 빨리 찍어요.
촌스럽기는. 폼이 그게 뭐냐?
그럼 폼 잡아봐요. 얼마나 잘 잡는지 보게.
아, 됐어.
그래놓고 나한테 왜 찍으래?
자체가 화보인데 뭘 찍어?
아, 줘봐요. 찍어줄게.
됐다니까.